강원도는 춘천시 우두동 개발을 통해 행정복합타운 사업비의 일부를 조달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두동 개발 사업이 타당성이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오면서 강원도의 사업비 조달 계획에 차질이 우려됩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개발공사가 추정한 행정복합타운 사업비는 구천억 원. 강개공은 이를 공사채, 즉 빚으로 충당합니다. 문제는 강개공의 높은 부채 비율. 이 비율을 낮추기 위해 강원도는 다섯 곳의 땅과 현물 등을 강개공에 넘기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가 우두동 개발 사업의 핵심인 옛 농업기술원과 농산물 원종장 땅입니다. 하지만 사업 타당성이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오면서 계획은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당장 사업을 기반으로 한 도시계획 수립, 소유권 이전 등 절차들이 줄줄이 막히게 된 겁니다. 더 큰 문제는 강원도가 행정복합타운 사업비 조달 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세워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땅을 통한 출자 금액은 팔백억 원, 전체 사업비의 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공사채 발행을 위한 부채 비율부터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금 계획이 조금만 틀어져도 금융 비용과 막대한 이자 부담은 강원도와 강원개발공사의 몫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원 조달은 백 퍼센트 빚을 내다 보니까 이 재원에 대한 어떤 책임성이랄까 절박성이랄까 이런 것들이 부족합니다. Case by case에 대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 반박을 못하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 강원개발공사는 타당성 조사 결과가 나온 건 맞다면서도 자세한 내용은 밝힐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강원도 역시 강개공이 자세한 내용을 알려오면 사업 보완 등 후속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